우리가 이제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이것을 해결하는 방식은 뭐가 있냐면 이것을 k라고 놓아줄 거예요. 오케이?
사 엑스 플러스 y.
그러면은 k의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거거든. 그러면은 k는 뭐가 되냐면 사 엑스 플러스 y의 제곱이 되는 거고, 이것을 나름대로 바꿔줄 수 있는데 y를 바꿔도 되고 x를 바꿔도 돼요. 이 엑스는 사 마이너스 삼 와이가 돼서 대입하면 나름대로 처리할 수 있어요. 오케이? 한 문자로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게 핵심인 거야.
팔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y.
그렇지. y의 제곱은 팔 마이너스 육 와이가 되는 거니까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얼마가 필요해? 구가 필요해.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겠네요. 그럼 이 식은 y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게 x로 표현되든 y에 표현되든 이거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건 똑같지 않냐? 얘가 어떻게 돼요? 아래로 볼록이 되는 거고 뭐일 때? 삼일 때.
꼭지점이 삼 영. 삼 y.
y가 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일을 갖습니다 라는 게 돼요. 그러니까 y가 삼일 때 최소값 뭘 갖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갖습니다 라는 게 돼요.
답했을 때 저렇게 꺼요.
음. 뭐일 때 최소 아니면 최대 이렇게 반드시 언급을 해주세요.
최소값이랑 최대값은 둘 중 하나는 무조건 꼭지점에 좌표, X좌표가 Y 그 범위가
아닐 수도 있겠지. 아닐 수도 있어. 보면 꼭점을 포함하면 꼭점이겠지만 이렇게 꼭점을 포함하지 않는 범위가 나올 수도 있지. 그러면 이때 최대, 여기에 최소. 오케이? 응. 다음. 근데 얘를 사실 다른 방식으로도 해석할 수 있거든. 음, 그건 하지 말자. 다음 보자. 최소값을 구해라. 이거의 최소값 구하래. 이제 이건 어려워요. 얘를 어떻게 처리해 주세요 라는 거냐면, 어, 여기에서 이용하는 것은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게 기본적인 원리예요. 오케이? 그러면은 두 문자에 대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 그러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있으면 완전 제곱식 만들 수 있고, 이에 y의 제곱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사가 있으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사를 더해줬으니까 다시 사를 빼주고, 팔을 더해줬으니까 다시 팔을 빼주고, 원래 삼이 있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뒤에 있어 있다라고 이제 정리를 해줘 봤더니 이 식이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두 배 Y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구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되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사실을 알아. 어떠한 사실을 아냐면, 오, 이거 좋다. 이 사실 알아. 어떠한 사실이 있냐면 얘가 영보다 크고 나왔잖냐. 얘도 영보다 크고 나왔지. 그래요? 그러면 영보다 크고 나왔고 영보다 크고 나왔네. 구보다 크고 나왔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왜?
그러니까 얘가 다시 얘가 영보다 크고 나왔고 얘도 영보다 크고 나왔대. 그럼 합쳐서 마이너스 구보다 크고 나왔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 없어? 얘 영보다 크고 나왔으니까 이거의 최소값은 영.
아,
영보다 크고 나왔으니까 이거 최소값은 영. 이거 전체로 따졌을 때 최소값은 마구. 오케이? 어. x가 뭐일 때?
아, 영어 잡아버리는구나.
음, y는 뭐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최소값 뭘 가져요? 마구를 가져요. 오케이?
왜 이렇게 어렵지?
아니, 제곱제곱 만들어주면 각각의 최소값을 가질 수 있는 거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성질 때문에 각각이 영일 때 뭐가 되겠습니다? 최소값을 갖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응. 다음 봅시다.
마지막 문제.
<laughs>
아니에요.
이제 이게 우리가 학원에 스탠드 책상을 이제 막 사잖냐. 책상이 남아. 그래서 내 의자.
그거는 일어선 사람이 아니라 앉아서
응, 앉아, 이렇게 앉았어, 책상. 의자라고 하자. 쓰임에 따라서 좀 의도도 달라지니까. 내 의자. 야! 이거 너무 중요한 거 한다. 이게 너무 좋지. 이거 뭔 소리야? 도영아, 이거 뭔 소리야?
켤레근.
결, 켤레, 오늘, 오늘 켤레 공부했냐?
항등이에요. 음, 어, X가 영. 어, 맞죠?
갑자기 x가 영이 왜 나오지?
X가 영이니까.
x가 영이니까? 어디 x가 영이라는 얘기 도대체 어디?
X가 영이어야지 에프 삼은 에프 삼이니까.
아, x가 영이면 에프 삼은 에프 삼이야?
네.
그러면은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면 이게 무슨 말이야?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이건 또 어떤 얘기야?
항등식이란 얘기네요.
응. 모든 x에 대해서
잠시만요. 이건 에바잖아요.
이게 성립한대.
어,
그러면 뭐야? 잘 모르겠지.
어, 에프 삼, 아니에요. 더 말하면 지금 문제가 다 날아갈 것 같아요.
이게 중요해. x는 삼이 있잖아.
네.
우리가 x는 삼이 딱 이렇게 있어. 그럼 얘에서 x만큼 뺐어.
네.
x만큼 더했어. 이때 함수의 값이 어떻습니다? 같습니다. 그러면 x에서 일 뺐을 때랑 일 더했을 때 함수의 값이 같고 이 뺐을 때랑 이 더해줬을 때 함수의 값이 같아요? 그래?
아, 그래서 항등식이라는 거구나.
항등식이 맞는데 맞아 맞아 맞아. 식을 표현하는 방식이니까. 그러면 삼에서 똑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는 값의 함수의 값은 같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함수야? 이차 함수냐. 이차 함수가 삼에서 일정한 값으로 떨어질 때 함수의 값이 같대. 그게 무슨 얘기랑 같겠어? 무슨 얘기랑 같아? 이차 함수잖아. 어떻게 되겠습니다? 그래. 대칭성을 갖습니다. 라는 건데 이 x는 삼이 뭐가 되겠습니다? 축. 오케이?
그러면 x가 삼일 때 x의 값을 구하면 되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무조건 그렇다라는 건 아닌데 일단 우리 식을 봐보면 얘가 x는 삼의 뭐가 되겠습니다? 대칭을 갖겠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
오케이? 이 식을 쳐다보면 똑 이걸 알 수 있어야 돼. 아니면 숫자를 넣어봐. 이랑 사랑 같지? 에프 이랑 에프 사랑 같지? 일 넣으면?
네.
이 넣으면 일이랑 뭐랑 같아요? 오랑 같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x는 삼에 대해서 대칭인 형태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 너네들이 느낌이 왔네. 에프엑스라는 식이 어떻게 쓰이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a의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q에 대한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라는 거거든. 아, 마음이 좀 아프다. 문제를 너무 대충 만들었네. 그럼 얘가 어, 그냥 이렇게 합시다. 최소의 값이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에프 삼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이니까 뭐일 때? 삼일 때 최소값을 가져요.
조건 한 개 더 있어야 되는 조건 한 개 더 없네요.
오케이? 뭐라고?
조건이 한 개 더 있어야지 실제값을 구할 수 있는데.
그렇지. 조건이 두 개 있어야 실제값을 구할 수 있는데 일단은 뭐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조건이.
라는 게 돼요. 오케이?
네.
응. 됐어.
이건 문제에서 뺄게요.
아니, 안 뺄 거야.
바꿀 거예요.
음.
아.